레트로 그래가지고 어디 카페나 이런 데 가면 붙어있는 포스터에 항상 주인공이시죠.
음.
아무쪼록
땡!
아니, 무슨 소리야?
십을 알려드렸습니다.
무슨 십오지?
여섯 시 오 분 된 십오입니다. 이겁니다.
귀엽다.
개구장이.
네.
음.
농사 지시나? 음?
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먼 길까지 오시느라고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설명 선생님 맞으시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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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얼굴이 좀 많이 변했죠? 옛날하고는 틀려가지고.
아니에요. 비슷해요.
아니, 아니요.
그대로 있으신데.
아, 그렇습니까? 목소리는 똑같습니다.
목소리도 그렇지만 눈이, 눈이
우리 할아버지 나천수는
네.
약간 똑같으시네.
우리 아버지 나주백을 낳고 우리 아버지 나주백은 다 나도수를 낳았으니 네가 그, 그 이름도 거룩한 선지자 얄개니라.
나도 눈썹이 막 올라가네.
아우, 그대로시네.
와, 너무 똑같으신데요?
눈매, 입매가 그대로시네요.
네.
네.
여기가 농장이에요?
그렇죠. 포포나무 농장인데 저는 여기 이제 주말에만.
포포나무? 포포나무가 뭐예요?
포나무? 청량이라서 고추 하시는 줄 알았는데 포포나무 하시는.
그러게요.
네. 어.
그때 학생 열일곱 살? 중학교 막 졸업하고 고등학교 막 올라가서 일 년 반 정도를 뭐 하이틴 영화에 붐이, 붐이 일어났죠. 어, 얄개, 얄개가 더 유명해지고, 예, 제 이름 부르시는 분보다도 얄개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지금도 더 많아요.
그때 또 영화가 티비를 앞지르는 인기였죠.
얄개 하이틴 영화가 한참 붐이 일어나고 칠십팔 년도, 칠십구 년 초까지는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었죠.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 가서 성인이 돼서도 아무래도 이제 이미지가 워낙 그 얄개라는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연극을 하기에는 제가 좀 힘들었죠.
어.
예, 그래서 뭐 저한테도 좀 손해보는 쪽도 좀 많이 있었어요.
음.
아, 이제 이렇게 해갖고는 힘들겠구나. 그래가지고, 어, 제가 이제, 어, 외국에 나가게 된 거죠. 불이 켜져 있네.
오 분.
오 분 아니에요?
예.
오 분은 여기 뭐 하시려고?
포포나무가 이 빵으로도 이렇게
음.
나무 가구로 빵을요?
만듭니다.
오, 뭔지 궁금하네요.
그러니까
마들렌.
아하.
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해서
자기야. 응, 응.
제 아내입니다. 예, 저랑 같이 사는. 예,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음, 처음에는 많이 같이 안 한다고 했어요. 같이 안 사귀고 안 한다고 그랬고 이제 어, 지켜보니까 사람이 너무 착하고 음, 진실하고 그래서 어, 이 사람한테 기대도 될 만하다.
소개를 이 사람 이제 가게에 와서 처음 식사하면서 만날 때, 아, 나 이 사람하고 한번 좀 어, 진정으로 한번 사귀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처음 보자마자 제 마음에 생기더라고요.
어머, 첫눈에 반하셨네.
그런 충동이. 예.
좀 저는 잘 감이 안 와서 그러는데 어느 정도였어요?
어, 뭐 인기면으로 얘기한다면은 요즘에 뭐, 뭐 박수현, 아, 김수현인가요?
되게 뚱뚱해 보이네.
오.
김수현, 뭐 장동건, 원빈,
음.
아, 우와.
뭐 정말 대스타들 아니겠습니까?
네.
뭐 대단했죠. 하여튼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
사랑 합니다.
뭐 첫째로 저랑 그 뭐 고교 얄개서부터 같이 저랑 같이.
아, 깜짝이야.